톨스토이의 인생이란 무엇인가?
톨스토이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인간관계를 바라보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젊을 때는 사회적 성공이나 인간관계의 수에 더 관심을 가졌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는 인간관계의 질에 대해 더 고민하게 됩니다. 노년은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는 시기이며 새로운 인연을 맺는 것이 어려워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고립과 외로움 속에서 그는 인간관계의 근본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그리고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인간관계란 서로에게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가고 이해하고 영혼으로 연결되는 것이라는 점을. 이러한 통찰은 그의 삶에서 느껴지는 외로움과 회한에서 비롯된 것으로 단순한 교제나 친분이 아닌 마음 깊은 곳에서 연결되는 관계만이 삶의 의미를 채워준다고 이야기합니다. 톨스토이는 실제 자신의 삶에서도 가족과의 관계에서 많은 갈등을 겪었습니다. 아내와의 갈등, 자녀들과의 의견 차이 등은 그의 정신적 고통 중 큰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가족을 자연이 맺어준 최초의 공동체로 여기며 노년에 들어서면서 가족과의 관계를 용서, 이해, 사랑이라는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는 인생이란 무엇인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이란 서로를 소유하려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자유롭게 하면서도 사랑으로 지탱해주는 존재여야 한다. 이 말은 곧 노년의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원칙을 내포합니다. 조건 없는 이해, 감정의 억제가 아닌 공감의 확대, 그리고 사랑의 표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톨스토이는 노년기에 접어들며 인간관계를 종교적, 도덕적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는 예수의 가르침, 특히 이웃 사랑의 개념을 깊이 수용하고 인간은 타인을 위해 존재할 때 비로소 완전한 인간이 된다고 믿게 됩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랑이 없는 삶은 생명 없는 몸과 같다. 사랑은 내가 남에게 무엇을 얻는가가 아니라 내가 남에게 무엇을 주는가에 달려 있다. 이 말은 인간관계의 본질이 상호 이익을 위한 교환이 아니라 무조건적 사랑과 희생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물질적 교류나 사회적 위치에 기반하지 않고 마음과 마음이 주고받는 따뜻한 관계에서 그 의미를 찾습니다. 톨스토이는 인생이란 무엇인가에서 인간은 대체로 겉으로는 친절하고 교양 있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서로의 고통에 무관심하다고 지적합니다. 그는 이런 가식적인 인간관계에 대해 매우 비판적이며 진정한 관계란 솔직함과 깊은 정서적 교감에서 출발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노년에는 특히 이런 표면적인 관계에 대한 회의가 커지기 때문에 그는 소수의 진실한 친구 또는 가족과의 깊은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진실함은 가장 위대한 선물이다. 그것이 없다면 관계는 거짓이고 마음은 고립된다. 이러한 맥락에서 그는 관계의 깊이와 진심을 삶의 궁극적 가치를 실현하는 하나의 방법으로 여깁니다. 결국 톨스토이가 말하는 노년의 인간관계는 단순한 인간관계를 넘어서 삶의 의미를 묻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누구와 어떻게 관계를 맺는지는 그 사람의 세계관, 도덕관, 삶에 대한 태도를 모두 반영합니다. 톨스토이에게 있어 인간관계는 더 이상 젊은 시절의 경쟁, 인맥, 사교가 아닌 인간으로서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의미로 남을 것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해답이 됩니다.